김건희의 집사 김모 씨에 대한 신속한 수사를 촉구합니다. 김건희 특검이 김건희의 집사로 불리는 김모 씨의 부실 렌터카 업체에 대기업들이 대거 투자한 사건을 수사하고 있습니다. 김모 씨는 지난 사월에 가족을 데리고 해외로 출국했습니다. 사실상 수사를 피해 도망간 것입니다. 특검은 증거인멸 방지를 위해 신속하게 수사하겠다는 의지입니다만 법원은 특검의 수사 대상이 아니라는 이유를 들어서 김모 씨의 자택 등에 대한 압수수색 영장을 기각했습니다. 김건희 특검법 제이 조 제십육 호에는 이렇게 명시되어 있습니다. 사건 수사 과정에서 인지된 관련 범죄 행위는 특검의 분명한 수사 대상입니다. 국민의 상식으로 좀 이해할 수 없는 결정입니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민주당은 법 미비 또는 법 해석의 차이로 특검 수사에 차질이 발생하는 일이 조금이라도 없도록 필요하다면 특검법을 개정하는 등 특검을 적극적으로 지원하겠습니다. 김건희 일당 법꾸라지들이 특검의 수사망에서 빠져나가는 일이 절대 없도록 하겠습니다. 삼 대 특검에 요청드립니다. 윤석열, 김건희를 정점으로 한 내란 세력과 부정부패 세력의 실체와 죄상을 낱낱이 밝혀주십시오. 이것은 주권자인 국민의 명령입니다. 그들 모두를 법의 심판대에 세워주십시오.